그래서 왼쪽에 있는 저효율 난로를 보시면 댐퍼가 하나밖에 없죠. 장작을 한 번만 태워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그냥 연통으로 다 버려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효율 난로는 고효율 난로에 비해서 장작 소모량이 안녕하세요. 덴마크 완벽난로 서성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효율의 난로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올바른 정보가 없다 보니 어떤 난로가 고효율의 난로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효율의 난로와 고효율의 난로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학연구소의 자료와 벽난로 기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인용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목난로에서 고효율의 개념은 두 가지 개념이 필요합니다. 뭐냐면 장작을 고효율로 연소시키는 것, 연소의 고효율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장작에서 얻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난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난방의 고효율, 두 가지 고효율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 먼저 고효율 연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연구소가 어, 발표한 화목난로 가이드의 첫 번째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저효율 난로, 오른쪽에 있는 것이 고효율 난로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저효율 난로는 간단해 보이죠? 그리고 고효율 난로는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려면 장작의 연소 원리를 아시는 게, 기본 원리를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장작의 연소 원리는 연료인 장작, 이 장작은 함수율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바짝 말린 장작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산소 공급이 장작을 연소시키는데 중요한 요소이고요. 그 다음에 열, 장작이 깨끗하게 연소시키기 위한 중요한 환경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게 이제 산소입니다. 이 산소가 어떻게 공급이 돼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장작에 불을 붙이려면 맨 밑에 있는 댐퍼를 열어두고 불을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고체인 장작이 불이 붙습니다. 불이 붙은 장작에서는 가연성 가스, 연기가 나오죠. 이 가연성 가스라는 게 에너지입니다. LPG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또 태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태워주기 위해선 산소 공급이 화실 중간 부분, 장작 윗부분에서 또 공기구멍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끓음, 끓음도 또 에너지예요.
끓음도 또 태우려면 윈도우 쪽, 화실 상단 부분에 또 공기구멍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댐퍼, 공기를 공급하는 댐퍼가 고체를 태우는 댐퍼 하나, 가연성 가스, 기체를 태우는 댐퍼 둘, 그 다음에 끓음을 태우는 댐퍼 셋, 이 세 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저효율 난로를 보시면 댐퍼가 하나밖에 없죠. 장작을 한 번만 태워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그냥 연통으로 다 버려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효율 난로는 고효율 난로에 비해서 장작 소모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고효율 난로인데 지금 보시면 공기 공급하는 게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이것도 고효율 난로인데 저희 덴마크 왐벽난로는 하나가 더 있죠. 이 고효율을 넘어선 초고효율 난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산소와 관련되는 부분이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저효율 난로를 보시면 연통으로 나가는 부분이 그냥 뻥 뚫혀 있어요. 즉 연통은 난로 엔진 역할을 해요. 굴뚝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연통에서 연기를 땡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연통으로 나가는 부분이 가려져 있지 않고 이렇게 뻥 뚫혀 있으면 그냥 연기를 그냥 확 빨아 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장작에서 연소된 연기가 그대로 그냥 다 배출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효율 구조를 보면 연통으로 나가는 부분이 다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그러면 연통에서 연기를 땡겨도 속도가 느려지겠죠. 그러니까 연소 시간을 충분히 갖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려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아서 나가야 되니까 연소 구간이 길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화실 내에서 장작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다 뽑아낼 수 있게 한 번, 두 번, 세 번 태워주고 천천히, 그리고 연소 구간을 길게 태워주는 것, 이것이 고효율 화목난로의 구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에너지 연구소에서는 저효율 난로, 공기구멍이 하나밖에 없는, 공기 공급을 하나밖에 하지 못하는 저효율 난로는 다 교체하라라고 그렇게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열입니다. 대학연구소의 가이드 내용에 보면 화실 온도를 육백 도 이상으로 유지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온을 유지하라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죠. 어, 왜 이렇게 고온을 유지해야 될까요? 유럽의 벽난로 기술서를 보면 화실 온도가 한 사백오십 도 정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산소량이 약간 부족해도 이 가스가 자연적으로 발화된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온이면 고온일수록 이 가스가 깨끗하게 연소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화실 온도가 팔백 도 정도 되면 complete combustion, 완전 연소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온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은 양의 장작으로 이렇게 고온을 유지하려면 화실 내에 단열재가 있어야 된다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판매되는 많은 난로가 화실에 단열재가 없습니다. 그런 난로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어, 보시면 화실에 불꽃 색깔이 좀 틀려요. 단열재가 있어서 고온을 유지하는 난로들은 장작이 적은데도 화실이 맑고 투명하고 좀 밝아요. 그런데 단열재가 없는 저효율 난로들은 장작은 많이 타고 활활 타는 것 같은데 색깔이 검은 색깔이 많은 거죠. 시커멓죠. 그게 불완전 연소를 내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고온으로 못 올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열과 관련돼서 또 한 가지가 필요해요. 저효율 난로를 보시면 실내 차가운 공기가 화실로 직접 들어가요. 차가운 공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실 내에 연소 온도를 떨어뜨리니까 연소 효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고효율 난로를 보시면 산소가 들어가는 데가 화실 내에 공기 들어가는 통로가 다 마련이 돼 있어요. 이렇게 산소가 이 통로를 지나면서 뜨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뜨거운 공기가 들어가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화실의 온도를 떨어뜨리지 않고 고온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산소와 관련되는 부분, 산소 공급, 댐퍼가 세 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고체를 태우는 댐퍼, 기체를 태우는 댐퍼, 끓음을 태우는 댐퍼. 그리고 연통으로 나가는 부분이 화실 내에서 이렇게 가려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소 시간을 오랫동안 태울 수 있도록 그렇게 가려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열과 관련되는 부분이 화실 내에 단열재가 있어야 된다는 거, 기본 중에 기본. 그 다음에 이 산소를 공급하는 통로가 이 화실 내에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공기가 공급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갖춰져야지 고효율 난로의 기본적인 구조를 갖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음은 고효율 난방입니다. 어, 난방을 하는 열은 첫 번째 복사열, 그 다음에 대류열, 그 다음에 축열, 이 세 가지로 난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력한 복사열을 내려면 윈도우가 커야 돼요. 자, 철판을 통해서 나오는 복사열은 윈도우를 통해서 나오는 복사열에 비해서 상당히 미약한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가 큰 난로가 강력한 복사열을 낼 수 있어요. 특히 우리 한국은 모서리에 많이 세우죠. 그러면 이, 이 실내 쪽으로 향한 부분이 전부 다 윈도우가 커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강력한 복사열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사열만 나오는 난로는 그 주변만 뜨거운 거예요. 이 복사열은 열을 발산하는 거니까 삼 미터 이상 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복사열만 나오는 난로가 한 겹짜리, 한 겹짜리 주물난로나 한 겹짜리 철판 난로는 그냥 열을 발산만 하는 거예요. 이런 난로들이 뒷벽에 단열벽돌 붙여야 되는 거고 밑에 대리석 깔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진정한 난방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주변만 뜨거운 거니까. 이런 난로들을 한 겹짜리 불깡통 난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난방은 실내 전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난로에서 나오는 뜨거운 공기가 난로 반대편에 있는 저 멀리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실내 전체를 난방을 하려면 공기가 이동을 해야 되는 거죠. 공기가 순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대류현상, 대류열입니다. 그래서 난로를 한 겹으로 안 하고 돈을 들여서 이중구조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철판과 철판 사이 공기가 뜨거워지죠. 그러면 밀도가 얇아지는 거예요. 얇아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게끔 돼 있고요. 이 위로 올라간 뜨거운 공기가 위치했던 데를 메꾸기 위해서 밀도가 높은 차가운 공기, 반대편에 있는 차가운 공기가 난로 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대류 현상이죠. 그래서 이중 구조로 된 작은 벽난로가 이십 평 이상을 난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대류열은 벽난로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축열입니다. 장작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동일해요. 근데 이것을 시간을 길게 쓰는 방식이 축열인 겁니다. 장작이 타는 동안 이 돌에 열을 저장해 놓고 있다가 장작불이 꺼진 다음에 이 저장된 열에서 나오는 열로 난방을 하는 거예요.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이 부분이 북유럽 벽난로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북유럽은 동유럽이나 서유럽에 비해서 훨씬 춥고요. 또 겨울밤이 길어요. 그래서 이 긴 겨울밤을 이거 하나로 난방을 하기 때문에 난방 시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 축열 장치를 사용하는 겁니다. 고효율 난방을 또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강력한 복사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화실의 윈도우가 커야 된다. 이게 첫 번째고, 실내 전체를 난방을 하기 위해선 실내 대류 현상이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 대류열을 만들기 위해선 난로가 이중 구조여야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아침까지, 장작불이 꺼진 아침까지 따뜻하기 위해서는 축열, 화목난로에 돌이 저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것, 축열 구조가 돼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효율적인 난방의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효율 연소의 구조예요. 그래서 유럽의 에너지 연구소에서는 댐퍼가 하나밖에 없는 난로는 전부 다 교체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미국 대학연구소에서도 저효율의 난로는 사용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효율의 난로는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것입니다. 영국의 가디안지에서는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어요. 저효율의 난로에 젖은 장작을 사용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독을 먹이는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연구소, 이런 언론 단체에서 화목난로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 지금 보시는 이런 저효율의 난로 구조, 단열재도 없고 공기구멍이 하나밖에 없고 이중 구조가 아닌 이런 난로들이 대부분 판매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국 가디안지 보도처럼 환경을 오염시키고, 그 다음에 환경을 오염시킨다는 얘기는 깨끗한 연소를 못했다는 거고요. 그만큼 장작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전부 다 뽑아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손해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효율 난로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상으로 긴 시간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런 올바른 정보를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는 분들한테 꼭 공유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